인모드 하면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얼굴형이 따로 있을까요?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합니다. <laughs> 한 번에 딱 그렇다라고 말씀드리기가 힘든 이유가 실제로 봐드려야 해요. 봐드릴 때 뭐 엄청 대단한 기술로 뭘 봐드린다기보다 인모드로 효과 날 포인트를 전체적으로 짚어드려야 하기 때문에 직접 봐드려야 하는 부분이 커요. 근데 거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얼굴에 특히 여기 약간 아랫볼살이라고 느낄 수 있는 턱선을 가리고 있는 요 지방, 여기 요즘에 제일 많이 부르는 게 심부볼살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 이 심부볼 지방 기준으로 그분 얼굴에 지금 현재 지방 두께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거를 한번 좀 체크를 해봐야 돼요. 뭐 지방이 예를 들면 몇 미리 이상이다 라고 이렇게 의학적으로 막 정의를 내리려면 내릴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렇게 잡기에도 조금 좀 애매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지방의 그 두께감보다도 사실 전체적인 지방의 부피감, 볼륨감, 이게 좀 더 중요하거든요. 인모드라는 이 시술이 다른 레이저 그리고 지방을 빼준다고 할 수 있는 시술들에 비해서 좀 다른 특징을 갖고 있는 게, 직접적으로 지방세포를 좀 파괴해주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 지방층 자체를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좀 이렇게 큰 덩어리감지게 이렇게 빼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한 번에 한 제가 지금 손으로 이렇게 짚어드린 한 요 정도 크기의 덩어리의 지방을 우리가 음압으로 이렇게 쭉 빨아 올려서 그 이제 타겟하는 그 지방층을 전류로 때려서 지방세포를 한 덩어리씩 이렇게 없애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방의 실질적인 뭐 어떤 두께라든가 이런 단순한 지표보다 이 전체적인 지방의 볼륨감이 얼마나 지금 덩어리지게 있냐, 그리고 사실 그거 못지않게 되게 중요한 게 이분의 전체적인 얼굴 프레임의 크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이 골격 자체가 좀 많이 크신 분들, 그 다음에 얼굴이 되게 작은 여성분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볼륨이 좀 작더라도 얼굴의 프레임, 얼굴의 크기 자체가 좀 작으신 분들은 이게 되게 크게 뭉쳐 있다고 느낄 수가 있고, 이 전체적인 부분을 같이 고려해서 우리가 인모드로 한 3번 정도의 시술을 했을 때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는지를 미리 시술하시는 분이 좀 추정을 해보고, 추정을 한 그 최종적인 그 얼굴의 모양이 이분의 얼굴 전체 분위기와 어울릴지, 이분이 그걸로 만족을 하실지, 이제 이런 부분까지도 같이 고려를 해야만 아까 처음에 질문을 주셨던 인모드에 적합한 얼굴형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조금 가까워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질문은 누구나 이렇게 궁금하실 수 있는 질문이고, 인모드라는 시술이 워낙 이제는 되게 많이 대중화돼 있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 얼굴형이 여기에 적합한 얼굴형일지 그게 되게 궁금하실 수 있는데, 좀 더 자세하게 좀 더 정확하게 가까이 가려면 고려해야 될 요소들이 점점 많아지는 거죠. 그 중에서 되게 단순한 몇 가지만 지금은 일단은 짚어드린 거고.
나의 얼굴형이 인모드에 적합할까? 애초에 인모드라는 키워드를 찾아보시게 됐다면, 자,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자기가 뺄 지방이 있다라고 느끼셨을 거고요. 그 정도의 지방층만큼은 제가 굳이 잡아드리지 않더라도 인모드를 최소 한 번 정도는 해봐도 되는 정도의 지방층이에요. 이런 분들은 인모드 한 번 이상은 해도 돼요. 나는 살 뺄 필요성을 전혀 못 느껴. 나는 얼굴살에 고민이 없었어. 애초에 인모드를 찾아보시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이런 분들 중에는 뭔가를 더 이상은 빼면 안 되고 얼굴의 볼륨을 오히려 조금 조금씩이라도 좀 채워감으로써 얼굴의 비율을 맞춰가는 게 조금 필요한 경우들이 훨씬 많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얼굴살을 빼면 안 된다라고 스스로 느끼지 않는 한 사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은 한 번 정도는 얼굴 라인을, 지방층을 살짝 정리하면서 인모드로 한 번 정도는 얼굴 라인을 잡아볼 여지가 있다고 보셔도 돼요. 다만 여기서는 인모드를 3번 내지 3번 이상으로 권유드리면서 적극적인 인모드 시술을 할 뿐이냐, 아니면 한 번 한 번씩 하면서 라인 정리만 하면서 인모드로 이제 마무리를 할 단계이시냐, 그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